12월 14일 화요일 사사기 21장 13절로 25절 말씀. 온 회중이 림몬 바위에 있는 베냐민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어 평화를 공포하게 하였더니 그때 베냐민이 돌아온지라. 이에 이스라엘 사람이 야베스 길르앗 여자들 중에서 살려둔 여자들을 그들에게 주었으나 아직도 부족함으로 백성들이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쳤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지파들 중에 한 지파가 빠지게 하셨음이었더라. 회중의 장로들이 이르되 베냐민의 여인이 다 멸절되었으니 이제 그 남은 자들에게 어떻게 하여야 아내를 얻게 할까 하고 또 이르되 베냐민 중 도망하여 살아남은 자에게 마땅히 기업이 있어야 하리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사라짐이 없으리라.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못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맹세하여 이르기를 딸을 베냐민에게 아내로 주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였음이로다 하니라. 또 이르되 보라, 베델 북쪽 르보나 남쪽 베델에서 세겜으로 올라가는 큰 길 동쪽 실로에 매년 여호와의 명절이 있도다 하고 베냐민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포도원에 숨어 보다가 실로의 여자들이 춤을 추러 나오거든 너희는 포도원에서 나와서 실로의 딸 중에서 각각 하나를 붙들어 가지고 자기의 아내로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만일 그의 아버지나 형제가 와서 우리에게 시비하면 우리가 그에게 말하기를 청하건대 너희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들을 우리에게 줄지니라. 이는 우리가 전쟁할 때에 각 사람을 위하여 그의 아내를 얻어주지 못하였고 너희가 자의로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너희에게 죄가 없을 것임이니라 하겠노라 하매 베냐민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춤추는 여자들 중에서 자기들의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로 삼아 자기 기업에 돌아가서 성읍들을 건축하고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에서 각기 자기의 지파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갔으니 곧 각기 그곳에서 나와서 자기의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그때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지파의 소멸을 막으려고 처녀들을 데려왔지만 베냐민 남자들에 비해 여자 수가 모자라자 또다시 비정상적인 방책을 마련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이스라엘의 영원한 왕이십니다. 사사기는 그 시대의 모든 혼돈의 원인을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라고 정리하며 마무리됩니다. 사무엘서의 다윗 왕조 출현을 바라보는 표현일 수 있지만 하나님이 왕으로 대접받지 못하는 시대를 바라보는 깊은 한탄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왕이신 하나님은 그들의 거듭되는 반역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구원자를 보내셨고 올 한 해 우리의 왕이 되셔서 수많은 죄를 오래 참으시고 끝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남은 한 해와 이어지는 새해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이 왕으로 자리하실 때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은 길르앗에서 데려온 처녀들을 숨어있는 베냐민 남자들과 결혼시키지만 여전히 여자가 200명 부족합니다. 베냐민 사람과 길르앗 사람을 모조리 죽이고 남자 600명과 여자 400명만 살려둔 잔악한 그들이 남은 자들에게 어떻게 아내를 얻게 할까 하며 인정 넘치는 사람인 양 괴로워합니다. 그리하면서도 맹세와 저주를 들먹이며 자신들의 딸은 줄 수 없다고 물러섭니다. 결국 또다시 자신들의 형식적인 논리와 신앙심을 지키기 위해서 편법을 자행하고 타인에게 희생을 강요하는 것입니다. 내 잘못이 분명한데도 그럴듯한 신앙의 언어를 책임 회피의 수단으로 삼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봅시다. 남은 베냐민 남자 200명에게 아내를 얻게 하면서 그 어떤 지파도 베냐민 지파와는 혼인해서는 안 된다는 맹세도 지키기 위해서 이스라엘은 해괴한 해결책을 고안해냅니다. 여호수아 때부터 신앙의 중심지이던 실로에서 해마다 지켜온 거룩한 여호와의 절기 중에 여인들이 하나님께 감사하며 춤을 추러 나오면 그 틈을 노려서 베냐민 남자들이 강제로 그 여인들을 납치하여 아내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에브라임 지파에 속한 실로 역시 혼인 금지의 맹세에 참여한 성읍이지만 혼인이 아니라 납치이므로 맹세를 어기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브아 사람들이 행한 성폭행을 심판하려고 싸운 자들이 지금은 자기 딸들이 성폭행 당하는 것을 묵인하고 있습니다. 명분밖에 남지 않은 신앙은 죄악에 반응하는 감수성과 분별력마저 사라지게 합니다. 왕이신 하나님, 제가 왕노릇하지 않도록 은혜와 진리로 다스려 주소서.
오늘 사사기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야말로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이런 해괴망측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군요. 그런데 사건의 소재와 여러 가지 배경은 다르다 할지라도 오늘날에도 이러한 똑같은 일들이 도처에 벌어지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신가요? 너무 체면치레를 하시는 것 같아요. 체면, 체면, 체면. 내가 신앙이 좀 좋아 보여야 된다는 거죠. 내가 남들 앞에서 죄가 없는 사람으로, 의인으로 보여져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신데, 알고 계신데, 사람들한테만 그렇게 보여지는 것이 그렇게 좋으세요? 하나님과 사람 앞에 솔직하셔야죠. 자신에게 솔직하셔야 돼요. 근데 이스라엘 지파들은 일단 자기들이 한 말이 있으니까 그 말을 지키기 위해서 계속 똑같은 죄를 짓고 있습니다. 베냐민 지파가 이제 멸종될 위기에 처했다 해서 뉘친 것까지는 좋아요. 아이고, 우리 형제 지파가 하나 없어지는구나. 우째 이를 우째 어찌게 해. 그러면서 막 울면서 하루 종일 반성을 했지만 결국 그들이 대를 이을 수 있도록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도록 마지막 남겨둔 다 죽이고 어린애까지 그냥 다 죽이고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 400명만 남겼잖아요. 그래서 그들을 베냐민 지파한테 주었는데 200명이 또 모자란 거죠. 예. 차라리 나머지 200명을 죽여버리지 그랬어. 아이고 참. 그러나 종족 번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더 이상 죽이면 안 되겠다고 생각을 했겠죠. 그러면 남은 처녀 200명을 어디서 구하지? 아니, 미리 자기들이 맹세를 했기 때문에 자기들은 딸로 주지, 자기네 딸은 그 베냐민 지파한테 시집 보내지 않겠다고 맹세를 했다 이거잖아요. 그거 좀 돌리면 안 되나요? 그거를 번복하시면 안 되나요? 그런 거는? 네. 이거는요, 처음부터 자기 고집으로 시작해서 끝까지 자기 고집으로 이루어지는 인본주의적 만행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느님의 통치는 아무것도 없어요. 인간들이 지들 스스로 잘난 체 하면서 자기들 옳은 대로 하는 것뿐이에요.
특히 뭐 평화선언을 했다? 뭐 이제 나와, 안 죽일게. 그리고 너희들 우리 집 하잖냐? 아내감을 줄 테니까 가져. <laughs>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숫자가 모자르네요. 나머지 200명은 어떻게 할까요? 그거 어떡하지? 아, 우리 저기 연중 행사했잖아. 실로에서 이렇게 축제할 때 춤추러 나온 여인들 저 포도원 숲에 숨어 있다가 하나씩 납치해 가. 그런 거죠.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황당한 생각을 한다는 것이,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것이 머리는 좋은데 정말 해괴하다 생각이 듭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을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신앙은 무슨? 야, 참. 남은 200명의 신부를 구하기 위해서 생각해낸 이 해괴한 방법. 이스라엘의 영적 무감각과 이 죄악을 낱낱이 드러내는 모습입니다. 전무후무한 <laughs> 하나님의 절기를 이용해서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납치당한 그 딸의 부모가 와서 이 일을 제기하면 은혜를 베풀어라. 그 은혜를, 아니, 강요하잖아요. 그럴 수가 있어요? 이거는요, 제가 볼 때는 납치와 강간이 아닐까 생각해요. 옛날에 우리나라 사람들도 그랬잖아요. 남자가 여자를 덮쳐서 관계를 하면 이제 순결을 잃어버리니까 그 사람의 아내가 되어야 한다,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강도가 들어와서 겁탈을 했다 할지라도 어쨌든 내가 순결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 사람의 아내가 되어야 한다, 뭐 이런 거죠. 어처구니 없는, 오늘날에 생각해보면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일 수 있는데, 뭐 사실 아직도 그것을 수긍하는 그런 보수적인 어른들도 계시긴 하세요. 근데 이제 이 상황이 그런 것 같아요. 축제 때 춤추러 나온 여인들을 포도원 숲에서 가만히 보고 있다가 쓱 가가지고 납치해서 이렇게 덮치면 아내가 되는 거죠.
네, 참 그게 사랑이 아니잖아요. 납치와 강간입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베냐민 지파를 존속시켰어야 하나요? 네, 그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아니, 이게 레위인이 그 불량배들한테 자기 첩을 내놓고 알아서 해라, 그렇게 한 거랑 뭐가 달라요? 똑같은 죄인들이잖아요. 그런데 누구는 죽었고 누구는 살아있어요. 이게 이스라엘의 현실이었고요. 오늘날 우리네 현실이기도 합니다. 여인의 인권은 하나도 없어요. 소유물이고요. 종족 번식을 위한 수단일 뿐이에요. 한 생명, 한 인간이 아니라 그냥 하나의 물건처럼 다뤄지고 있는 이 시대의 이 안타까운 슬픈 현실. 여인들이 참 불쌍합니다. 이게 정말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여인의 인생은 어때요? 납치당하고 강간당해서 억지로 부인이 된 인생으로 평생을 살아야 되잖아요. 그게 사는 게 사는 게 아닐까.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들 멋대로 왕노릇을 하기 때문에 이런 비극이, 어처구니 없는 비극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사사기는 그것을 아주 적나라하게 이렇게 표현함으로써 다시는 이런 시대를 우리가 살지 말자, 그런 반면 교사로 삼고자 하는 역사책입니다. 자신들의 과거의 역사를 이렇게 적나라하게 쓰는 것은 참 이 성경 기자가 하나님으로부터 감동을 받아서 사실을 사실대로 얘기해. 그렇게 하나님의 성령이 감동하셔서 사사기를 기록하게 된 것 같은데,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시고 진실의 하나님이시고 사랑의 하나님이시잖아요. 이런 이스라엘을 살려두었다는 것 자체가 사랑이시고요. 그러나 그들의 죄가 그냥 숨겨지지는 않는다. 그런 차원에서 진실과 정의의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이런 죄를 지었지만 그러나 내가 너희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끝까지 참고 다시 한번 기회를 준다. 똑바로 살아라. 그게 하나님의 뜻이죠. 저와 오늘날 사는 여러분들에게도 똑같이 하나님 말씀하시지 않을까요? 하나님께서 왕으로 다스리는 것이 없으면 우리나라, 우리 교회, 우리 민족, 우리의 삶도 다 이렇게 카오스가 될 겁니다. 혼돈의 세상이 될 겁니다.
이게 결국 우리 자신을 망가뜨리는 일이에요. 나의 양심을 저버리는 거죠. 하느님께서 주신 하느님의 형상, 양심과 이성과 정신을 가지고 하느님을 아는 참 지식을 완전히 잃어버리고 끝까지 내 멋대로 살다가 잘못하면 지옥 가겠죠. 그렇게 사시겠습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참 왕을 다시 모셔드리시기 바랍니다. 진실의 왕, 정의의 왕, 사랑의 왕을 말입니다.